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DINKUM 동물의숲 플러스 스타듀 밸리 같은 게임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하여튼 힐링 게임입니다. 시작해봅시다. 순박한 시골 청년으로 <laughs> 가겠습니다. 노란색 국룰이지. 그 섬의 이름 양계장 만들기. 오래전에 모든 것이 남쪽으로 갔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사우스시티로 이사해야 했다. 사우스시티 사람들은 춥고 비참한 삶을 산다. 너는 여기서 태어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떠나고 싶은 마음이 없다? 그러나 너는 그 어떤 것보다 뭐 일탈을 하고 싶어 했다, 뭐 그런 건가? 내 고향에 같이 간 젊은 남자를 찾고 있어. 양계장. 항해와 숙소는 당신의 초기 보상이 될 것입니다. 관심 있는 사람은 여름 일 일 방학에 오세요. 우리는 지금 비행기로 양계장으로 가고 있고 곧 착륙할 것입니다. 완전 동물의 숲인데? 그죠? 승객 여러분, 비행선을 떠날 준비하십시오. 드디어 다시 돌아와서 기분이 좋아. 양계장. Now 추운닭. 자리 잡으려면 내 도움이 필요해. 알았지? 베이스 텐트를 천천히 좋은 장소 찾아보세요. 우리 마을의 중심지가 될 거야. 동물이 있는 숲이네요. 마인크래프트 같기도 하고 약간. Hi? 집을 그냥 바다 근처에 지으면 안 되나? 난 바다 근처가 좋은데? 여기로 가자. 여기 베스트야? 오케이. 야, 여기 우리 집 아니야? 우리 집이 아니었어, 씨! 야, 그럼 여기도 안 지었지? 동물의 숲으로 치면 마을 광장인 거예요. 마을 광장. 편하게 광장 옆에 짓죠? 나도 우리 집인 줄 알았다고. 반짝이 있어? 너 지금 내 머리 없다고 놀리는 거야? 악어도 있네, 지금 보니까. 어이, 어이, 몰랐어! 뭐야! 깜짝이야! 동물의 숲이라며 악어 공격하잖아! 채팅도 된다고? 뭐야? 채팅 hi? 와, 이런 거는 좋네요. 이거 멀티플레이 되거든요. 채팅 치는 기능 좋다. 있다. 수확. 아하! 오케이. 어딘지 알았어요. 나무 있어요, 나무. 잘 안 보이네, 초록색이라. 인생은 현실이야. 숲. 베이스 텐트에 있는 크래프트 테이블을 사용하여 자유롭게 캠프파이어를 만들어요. 저기요! 우리 집 앞에 악어 있는데요. <laughs> 선생님? 어쩔 수 없죠. 바꿀 수 있나, 위치 정성? 못 바꿔, 이씨. 아! 심지어 불에 타! 인생은 실전이다! 요리를 어떻게 해먹을까 고민해볼까 우리? 여기다 넣는 건가 설마? 삽입. 그렇네. 요리가 다 될 겁니다 이제. 요리된 부시라임. 그렇네요. 피가 조금 차네. 상어 있어! 씨, 미쳤다! 상어가 진짜 있었어요. 한 번만 딱 보인 상어가 아니었어. 안 되죠. 벌써 죽으면 안 되지. 죽는 건 나중으로 미루자. 죽으면 최대한 미루는 게 좋댔어요. 깔고. 야, 굳이 집 있는데 밖에서 자야겠냐? 그래도 낭만이죠 여러분들. 내일까지 눈을 쉬게 하고 싶어요. 내일까지 자봅시다.
Bug catching. 이 정도면 훌륭한 하루였니? 딩크스. 돈은 못 얻었습니다. 돈도 있네요. 누군가 그 섬을 방문하고 싶대. 어서와요 우리 섬으로. 다들 죽을 준비 됐나? 우리 섬은 아, 약한 녀석들은 받지 않는다. 아, 지금까지 모은 이 마일들로 이거를 신청할 수 있네요. 차량도 있어? 농업면허, 사냥면허, 굴착면허, 낚시면허 아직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돈을 어떻게 벌어야 돼? 이 상점이 여기 열린 것 같죠? 어이 존! 왔냐고 우리 집? 반갑다 대머리. 너와 굉장히 거리감이 느껴지지 않아 지금? 제 물건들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나무도 캘 수 있나? 이건 뭐야? 바베큐! 아, 낚시해봅시다. 낚시. 어이 어이. 면허증 필요하다고? 벌써부터 현실이 시작된 건가? 일단 면허증을 따야 되니까 돈이나 법시다. 나무 주워. 나무, 나무 주워 팔아. 이 현실에서 살아남으려면 이건 방법밖에 없습니다. 고장난 것 같아. 부품 누락되었습니다. 항목 배치. 응, 아무것도 없어. 야, 근데 진짜 이런 현실적인 게임에 악어는 좀 아니지 않냐? <laughs> 섭섭하네. 해파리? 해파리한테 가면 죽겠죠? 아이씨, 다 파. 가지마. 이거나 이런 거나 주워서 팔아. 짜잘스. 물론 나비가 있다면 그건 못 참지. 처음 본 나비다. 할리퀸 나비. 나비 이름도 막 지은 것 같은데 씨. 실제로 할리퀸 나비가 있나 보자. 미쳤다. 넌 나 검사 간다. 없는 거 지어내지 마라 진짜로. 쟤네 늑대예요? 개예요? 야, 너네 늑대냐 개냐? 나중에 농장을 운영할 수 있는 거 보니까 저런 거 잡아서 농장 운영하는 것 같아요. 야! 닭이다! 야, 씨! 이상한 나무도 있어요. 바오밥나무 아닌가요? 바오밥나무. 바오밥나무 작은 버전? 섬마다 테마가 다 있네. 라이센스가 있거든요? 그 라이센스. 야! 야, 나 공격한다, 저 녀석들이. 갈게, 갈게, 갈게. 니네 구역에서 벗어나줄게. 어이, 어이, 물건 팔러 왔다고. 아이씨오, 아이씨오, 아이씨오! <laughs> 도망치지 마! 상점 닫았다는 거구나? 확실히 동물들이 좀 비싸네요. 동물들 팔아야겠다. 스칼렛이 비싸네. 딴 거는 싸요, 좀. 밀려매습이었어, 씨. 광어 면허. 면허 주세요. 면허 씁니다. 저 이제 광어 가능합니다, 여러분. 광부 취직했습니다. 광부가 <laughs> 필요하면 곡괭이를 구매. 광부 면허 있습니다. 돌광석 부숴라. 천이백 원 내가 바로 삼. 돌도 나오네요. 같이 지금 보니까. 이것도 할 수 있나? 오! 뭐야 이건? 흰개미 둥지. 다 거슬렸어. 다 부셔. 야! 머리가 빡빡이니까 좀 더 마음 아프잖아. 진짜 고된 삶을 살았을 것 같아. 뭐야? 왜 흐려졌어 날씨가? 야, 잠시만, 이거 말도 안 되잖아. 이거 힐링 게임 아니냐? 왜 스태미너가 없으면 시야가 뿌얘지지? 이렇게 여기다는 나무를 넣을 거 놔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되네요. 와, 잠시만, 이거 맞아? 많이 만들어야 되냐? 심지어 이건 자동화도 없잖아요. 야, 둘이 싸운다!
야, 뭐야? 악어가 물고기를 잡아먹었어. 현실이다. 하지만 너의 흔적은 내가 갖고 오겠다. 고맙다. 야, 이거 붉은 노을 뭐야, 이씨. 무서워요, 심지어. 이쁘게 만들어줄 수 없었니, 좀 더? 언젠가 내 먹이가 될 상어. 지금은 너가 짱이라고 생각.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악어였어. 미안하다. 배짱이다, 배짱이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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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다. 잘 안 보여, 근데. 여기 잡았다. 검은 귀뚜라미를 잡았어요. 잡, 잡시다, 일단. 자고 아침에, 아침에 시작합시다. 최고 레벨 많이 올라갔겠다.